좀 얇게 몸이 잘 빠져 있어가지고. 아, 나 모자 싫어요.
아니, 형한테 드리는 게 아니고 잘 어울리는데요?
저도 마음에 드는데.
자기가 마음에 든대요.
진짜요?
안녕하세요. 저는 부천FC 16번 미드필더 박현빈입니다.
안녕하세요. 부천FC 김동현입니다.
그럼 둘러보러 가실까요?
네.
가시죠.
가시죠.
안녕하세요.
즐거운 쇼핑 되세요. Thank you for visiting Nike.
근데 원래 운동화 고르실 때 좋아하는 스타일 있으세요?
네. 저는 이거요. 저는 이거 살려고요.
아, 그게 왜 마음에 드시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나이키를 찾아주셔서
이 색깔의 신발이 없고 일단은, 그리고 제가 옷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게 제가 갖고 있는 옷이랑 되게 잘 맞을 게 많아서 안 그래도 이거 지금 쇼핑 목록에 넣어놨거든요.
Thank you for visiting Nike.
그럼 만약에 현빈 선수가 동현 선수한테 운동화를 하나 추천해 준다라고 하면 어떤 걸 추천해 줄 수 있을까요?
동현이 형한테 추천해주면
난 이거 이쁜데.
약간 패션 아니야? 전 동현이 형은 이거요.
네가 뭐 산다 했지?
난 저거. 이거요, 동현이 형.
그거 왜 동현 선수한테?
좀 까무잡잡해서 좀 신발에 포인트를 주면 어떨까 싶어서 이 신발이 뭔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근데 또 막상 동현 선수가 고른 건 좀 다른 스타일의 운동화인데 이걸 고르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네. 그냥 이거 이뻐 보여가지고.
축구화 저거랑 똑같은 색깔 신더라고요.
아, 원래 이 색을 좋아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색? 딱히 좋아하는 색은 없어가지고. 근데 뭔가 그냥 딱 꽂히는 거에 신는 편이어서.
그럼 반대로 동현 선수도 현빈 선수한테 하나 추천해 주시죠.
현빈이요? 이런 거? 슬리퍼?
왜 슬리퍼예요?
그러니까 좀 얇게 몸이 잘 빠져 있어가지고 이런 거보다는 약간 발목 부각시키는 그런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성이 없는 그렇다고 하네요. 옷이야?
바지는 이거요. 반바지.
이유는요?
그러니까 색깔이 좋고 그러니까 이런 재질 좋아해가지고 제가.
추천이기도 하고 동현 선수 취향이기도 한 건가요?
네네.
전 이거요. 왜냐면은 이제 여름이니까 장마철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는 뭔가 이런 포인트도 있고 약간 우비처럼 입어도 되지만 약간 패션의 하나를 포인트로 줄 수 있는 그런 느낌 이어서 추천드리고 싶네요.
나이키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현재 일부 품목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Out on the best deals of the
재질도 되게 얇고 좋아가지고 이거 사세요.
서로에게 골라서 입혀주고 입어보기.
진짜 제대로?
진지하게? 장난치지 말고.
그냥 이렇게 할게.
All black으로?
네. 제가 뭐 색깔 있는 거 싫어한다 해가지고.
아, 취향을 고려해주는 거예요?
네.
동현 선수의 취향은 아니신 거죠? 그냥 현빈 선수의 취향을 고려한.
아니, 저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다시 현빈 선수가 뭘 고르고 있는지 보러 가볼까요?
네. 아, 나 모자 싫어해.
아니, 형한테 찍는 게 아니고.
아, 진짜 모자 싫어해.
아, 그냥 입기.
그래, 입기잖아.
골라주는 대로 입기.
나도 이렇게 안 하지.
네, all black으로 가는 거야?
어. 아, 맘대로 해.
진짜 맘대로 하자.
진짜 맘대로 해도 되는 거 맞죠?
네.
맘대로 하는 또 진짜 맘대로 못 하네요.
여자 거야.
이거 여자 거예요?
가운데 봐라.
난 이 이쁜데?
편견을 버려.
어. 왜냐면 딱 맞잖아, 색깔이.
이건 애들이 좀 작지 않아?
그런가? 어때요?
너무 잘 어울리세요.
이쁘죠?
예뻐요.
잘 어울려. 잘 어울리는데요?
저도 마음에 드는데.
자기가 마음에 든대요.
진짜요? 이거 고른 거 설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왜 이렇게 골랐는지?
심플하게 그냥. 근데 바지가 좀 더 짧을 줄 알았는데. 아니네.
더 짧게?
안녕하세요.
저는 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요 색깔이랑 요거랑 맞아가지고.
가까운 직원을 찾아주세요. 즐거운 쇼핑 되세요.
근데 여성분이 입으면 이렇게 여기 허리 라인이 조금 좀 부각되는 것 같아가지고, 네, 그래서 이 포인트가 좀 마음에 들고, 그리고 남자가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이 뒤에 조금 이렇게 스커트처럼 이렇게 좀 커져 있긴 하는데 뭐 옷 좋아하는 사람이면은 그런 거 상관없이 뭐 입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10점 만점에 몇 점인 것 같은지 한번 해볼까요? 매겨볼까요?
바지 9점, 위에 6점?
전 둘 다 7점. 아니요, 아니, 다시 할게요. 바지 5점, 위에 8점.
왜?
바지는 너무 짧아가지고, 물론 그런가?
왜? 그게 포인트야.
약간 다리, 약간 운동을 좀 안 하시는 분들이 입으면은 뭔가 바지가 되게 짧아서 남자가 입어도 되게 다리가 뭔가 비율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조금 운동을 해서 그런지 조금 다리가 좀 짜리몽땅하다 보니까 조금 안 어울리는, 좀 부담스러운 느낌?
근육을 보여주는 거야.
근육이 너무 잘 보여서 좀 부담스러운 느낌. 위에는 이쁜 것 같아요. 뒤에 나이키 마크가 되게 이뻐요.
오.
그래서 8점 줬습니다.
동현 선수는 왜 그렇게 점수를 책정하셨어요?
그리고 바지는 그냥 편해가지고 편하고 데일리로 입기 좋을 것 같아서.
근데 골라주고 웃으시면
뭔가 좀 보기에도 좀 그렇지 않나요?
코디까지 다 해봤으니까 이제 진짜 찐 막으로 딱 하나만 여기서 골라주시죠.
하나요?
신발이든 옷이든 딱 하나 one pick.
네. 동현이 형 먼저 고를까요?
좋아요.
저 바지는 이거.
하나만, 딱 하나만.
아, 네. 전 이거요.
저는 이거요.
아, 처음부터 끝까지.
네.
Nike. We are up to 30% discount on selected items season.
너무 이뻐요, 신발이. 안 이뻐? 전 이거 이쁜 것 같아요.
Thank you.
네, 원래부터 갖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네.
근데
진짜 제 앱 장바구니에 들어가 있는 신발이에요.
진짜 갖고 싶으셨나 봐요, 예전부터.
네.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신발. 내 집에 신발이 너무 많아서 고민했거든요.
오늘 온 김에.
네. 크네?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아요?
네.
만족해요?
네. 싸가지고 생각보다.
어때요?
네?
만족스러워요?
네, 좋네요.
이게 지금 부천에서 딱 3명만
현빈 선수 거 뺏으셨잖아요.
아, 이게 집에 접시 많을 테니까. 집에 접시가 없거든요.
달라면 줘야죠.
근데 이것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필요하다고.
<laughs> 왜 자꾸 현빈 선수 필요 없을 것 같다고. 마음에 들어요?
네. 좋아요.
Season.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일단 뭐 부평이 이렇게 큰 게 있다는 거에 놀랐고, 또 좋은 신발들도 많고 이쁜 옷들도 되게 많아서 되게 좋았고, 저희는 이미 구매했거든요. 그래서 많이 와서 많이 구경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생각보다 이쁜 옷이랑 신발들이 많아가지고 저도 오늘 원래 안 살려고 왔는데 바지를 하나 사버렸습니다. 많이 와서 많이 사주세요. 감사합니다.